자, 지금 우리 군이 어떤 상황이냐면요. 너무 전역을 많이 합니다. 너무 전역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전역하는 사람한테 이걸 보냅니다. 자, 아직 전역을 안 했어요. 6월달. 자, 명예로운 6월 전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사회 나가서 유능하고 인재로 거듭나시길 바라는데요. 혹시나 다시 돌아올 생각 있으신가요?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는 겁니다. 아, 이게 진짜 우리 군이 지금 이 정도예요. 나가는 애들한테 야, 혹시 다시 돌아올 생각 있어요? 아, 이함대에서 뵀다고 감사합니다. 자, 나가는 거 축하해요. 근데 혹시 다시 돌아올 생각 있나요? 아, 직보기간이 아닙니다. 이 친구 단기 장교들입니다. 혹시나 다시 돌아올 생각이 있으시다면 한번 꼭 읽어주시겠어요? 혹시 임관하실 때 원하는 병과 못 들어가셨나요? 원하는 병과 지원 가능. 본인 희망에 따라서 임관월에 분기 내 임관월 지정이 가능합니다. 재임용에 선발되시면은 장기 선발할 때 옛날에는 부대에서 했잖아요. 그게 아니라 중앙선발로 바뀌어서요. 장기 될 수 있습니다. 대위소령 진급 시에 옛날에는 부대에서 선발했는데요. 재임용은요. 저희가 따로 절대 추천으로 하면서요. 진급 역시 개선돼서 중앙선발로 실시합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옛날처럼 그 재임용자들은 소령 진급 안 되고 장기 안 된다? 안 된다? 그건 옛날 얘기 바뀌었어요. 다 시켜줄게요. 사람 없으니까. 지금 다시 돌아와 주라. 너 다시 돌아와 주라. 더 다시 생각해 주라. 자, 만약에 좋아요. 이렇게 됐다. 규정 안 바뀔 거라고 장담하는 사람. 아, 근데 우리 군을 믿으면 안 돼. 아, 니들 뽑을 땐 그랬는데 지금은 바뀌었어. 여러분들 이럴 가능성이 있다 없다? 조심해야 돼. 우리 군이 조심해야 되는 게 뽑을 때는 오케이. 아, 분명히 뽑을 때는 오케이. 근데 뽑고 나니까 아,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또 바뀌었어요 라고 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물론 제가 우리 군이 거짓말을 해요. 무조건 바뀔 거예요. 무조건 거짓말하는 이 새끼 나쁜 새끼들이에요. 그게 아니라 정말 우리 육군의 이런 지침이라는 것이 정말 호떡 뒤집듯이 바뀌기 때문에 뽑아놨더니 사람이 너무 많이 들어왔네? 사람이 너무 많이 와서 너네 필요 없어 나가. 진짜 그럴 수도 있어. 많이 뽑히면 오히려 야 많이 뭐야 우리 조금 올 줄 알고 장기 중앙선발하려고 그랬는데 많이 뽑혔네? 나가. 나가. 필요 없어. 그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 국방부 통수는 이거는 뭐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이거는 물론 거짓말 하지 않겠죠. 거짓말 하지 않겠죠. 그런데 조심해야 된다. 지금 이 정도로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애초에 장기 복무를 더 뽑지. 애초에 연장이라도 좀 시켜주지. 아니면 애초에 애들 한 1, 2년 진급 연장시켜줘서 대위까지 시켜주지. 1, 2년 연장이 또 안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해주지. 왜 전역하는 애들 지금 사회 나가려고 애들 머리 기르고 애들 취업 준비하는 애들한테 이런 얘기 하면 애들 오겠어요? 애초에 그렇게 좀 해주지. 아이고, 봐보세요. 모든 병과 지원이 가능한데 지원은 가능합니다. 자, 1지망 의정, 2지망 정훈, 3지망 뭐 병참을 썼어요. 근데 포병 가죠? 모든 병과 지원 가능하다 그랬지. 너네들 내가 뽑아준다 그랬어? 조심해야 돼. 지원 가능이야. 확정이 아니야. 본인 희망 병과 지원, 본인 희망 병과 가능이 아니야. 본인 모든 병과 지원 가능이야. 1지망 포병인데요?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아이고 실패. 아예 포병에 사람이 부족해서요. 지금 어디가 부족해? 포병.
방공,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보병도 부족할 거고, 기갑 부족한 데 가겠죠. 의정? 병참? 물론 거기도 전역 많이 하죠. 애들도 다 전역 많이 하죠. 근데 거기가 여러분들 쉽게 갈 수 있을까? 지원 가능이야. 지원 가능. 어차피 니네 임관에서 가서 야 니네 의무복무인데 현부심 할 거야? 해볼래? 현부심 또 어렵죠. 그러면 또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로. 함정이에요. 하셔야 됩니다. 자, 좀 이거 보내주신 분이 좀 이게 좀 맞춤법이 좀 틀린 게 몇 개 있으니까 좀 핸드폰으로 쓰신 거예요. 핸드폰으로 쓰신 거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현재 육군은 야외 훈련관, 야외 수경은 초과근무 미적용으로 되고 있습니다. 위 내용 좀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혹한기 내한적응 훈련관 야외 취침도 훈련 아닌가요? 또한 그렇다면 야외 수경이 근무 시간에 포함 안 되면 배달 음식 및 술은 시켜 먹어도 됩니까? 개인용 천막 텐트에 자는데 초과근무 시간에 포함 안 된다는 것은 부적절합니다. 5월 훈련팀의 사단 인사처 문의 결과 야외 수경관 취침 시간은 초과근무 미적용된다는 지침을 받았습니다. 제 수당 지침 및 교육훈련 지시에 명시되어 있는 내용이 수정되어야 됩니다. 꼭 좀 다뤄주세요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매우 심해졌죠. 지금 여러분들 우리 군이 너무 심한 게 이제 초과근무비를 진짜 안 줘요. 사실 지금 초과근무비가 이미 지금 그 당직근무비도 오르기도 하고 당직근무비도 이미 빵꾸 났다는 얘기도 있어요. 이제 이대로 가면은 뭐 빵꾸다, 무조건 빵꾸다는 얘기도 있고 대책 없이 올려놓기만 하고 예산 안 따라오고, 그리고 초과근무도 그 100시간 말로만 해놓고 제대로 안 하고 제대로 안 주는 분들도 많은데, 아니 지금 노동청에 신고하면 무슨 소리입니까? 안 줍니다. 지금 훈련 나가면은 초과근무를 안 줘요. 무조건 전투휴무 주겠다는데 전투휴무 쉴 수 있냐고. 지금 여러분들 심각합니다. 심지어 제가 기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이 메일, 엄청나게 메일이 많이 왔습니다. 초과근무 못 받은 거, 당직근무 못 받은 거, 각종 수당 못 받은 거 제가 다 정리해서 PDF 파일로 해서 기자한테 보냈어요. 기자님이 그걸 가지고 국방부에 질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국방부에서 그거 어디서 알고 왔냐? 누가 그러더냐? 라고 따지덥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안 받은 간부들이 많다고 한다. 왜 지급 안 해주냐? 문제가 뭐냐? 라고 물어보니까 지급했답니다. 지금 얘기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의원 통해서 또 질의했습니다. 국방위 의원 통해서 니네 돈 안 주고 있냐? 빨리 확인해라. 그때 국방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존버하죠. 왜? 좀 있으면 국회의원 바뀌잖아요. 야, 좀 있으면 쟤네도 국회의원 바뀌잖아. 국방부 하는 의원들 바뀌니까 나중에 하지 뭐. 버텨. 존버해. 지금 여러분들 농담이 아니고 군대가 거짓말을 합니다. 야, 니네 왜 돈 안 줘? 니네 왜 지급 안 해? 의원을 통해서, 국회의원을 통해서 얘기해도 야, 좀 있으면 식물국회잖아. 사람 없잖아. 아, 좀 있으면 쟤네 나갈 거잖아. 다른 새로운 국회 들어오면 그때 뭐 물어보면 그때 얘기하지 뭐. 지금 아무튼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여러분 편향적인 게 아니라 진짜예요. 제가 기사를 통해서 보냈다니까요. 그 받아서 언론 보도 쓰려고, 그러니까 국방부에 질의한 결과 이렇게 나와서 언론 보도에 쓰려고 지금 국방부 그 기자가 질의를 했는데 그냥 묵묵부답. 그리고 니 어떻게 알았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너무 답답하죠. 제가 자료 다 보냈습니다. 기자한테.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소중한 자료 다 모아서 부대별로. 근데 지금 초과근무를 너무 안 주니까 답답한 일입니다. 자, 오기감 여단에서 근무하는 부사관입니다. 최근 언제부터인가 훈련 시 지급하는 초과근무 수당 대신 대체 휴무라는 것을 주고 대체 휴무 시에는 초과근무를 하지 말라는 지시가 내려온 것 같습니다. 대체 휴무는 휴일이나 외부에서 퇴근 없이 몇백 며칠 훈련한 것에 대한 시간을 소급해주는 개념이다 보니까 초과근무를 하지 못하는 건 이해하지만 불과 몇 달 전 훈련 시 하루 4시간으로 계산해서 지급하던 수당을 모든 훈련 시에 미지급이라는 내용이 야전부대 간부들에게 전화 내려오고 간부들은 잘 모르고 있었다. 이렇게 되면은 정말 돈을 내고 훈련하는 시기가 온 것 같다. 훈련 기간이 길어질수록 밥값은 더 내고 언제 쉬는지 모르는 대체휴무만 지급하고 일각에서는 최전방 격오지 근무자들에게 100시간을 지급해줘서 돈이 없으니까 예산이 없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느냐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초과근무 수당도 없이 바깥만 나가고 제때 쉬지 못하는 상황이 될 것 같다. 대위 이하 장교 부사관은 심지어 수당도 받지 못하고 대체휴무를 가지는데 영관급 장교들은 초과근무 수당 대신 관리수당을 지급받고 대체휴무를 실시하는데 이 또한 이중 지급 아닙니까? 영관급 장교들에게 관리수당을 지급하면 안 되지 않는 거 아니, 안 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기준이 너무 상이합니다. 이런 심각성을 한번 다뤄주세요 라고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심각해요. 도대체 왜 안 주는 거야 초과근무를? 아니 훈련 나갔잖아. 이제 좀 있으면 호국 훈련 나가잖아요. 호국 훈련 나가서 그렇게 훈련하고 하는데 그러면 어떤 지휘관 이런 말 합니다. 야, 병사들 초과근무 없잖아. 그리고 영관장교들 초과근무 없잖아. 그러면 이게 불공평한 거 아니야? 아니 야, 그렇게 그러면은 역으로 병사들은 봉급에 세금 안 내잖아. 영관장교들은 관리수당 받잖아. 그럼 뭐라 그럴 건데? 그거랑 뭔 상관인데라고 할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각자의 역할, 각자의 계급, 위관장교와 부사관, 그리고 병사, 그리고 영관장교급 이상에 대해서 각자 위치와 봉급을 받는 수당을 받는 것이 각자 다른 이유에서 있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여기서 형평성을 가지고 오는 거야. 병사도 못 받잖아. 영관장교도 못 받잖아. 아, 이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그러면 전투휴무하는 날은 영관장교가 근무 서야지. 너네는 관리수당 받았으니까 부대를 관리해. 수당 받았으니까. 그럼 그때 전투휴무 할 때는 대대장님이랑 정작과장이랑 번갈아 가면서 근무 서. 당직 근무 서. 그럼 되겠네. 당직병이랑 전투휴무 때는 다른 간부 다 쉬게. 말 안 되잖아. 이러면은 이게 왜, 그러니까 지금 다른 부대도 안 그러고 싶어요. 다른 대대장님들 절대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대대장님들이 그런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 대대장님들도 젊어요. 06, 05, 이제 07들도 대대장 됐죠? 07, 06, 05 대대장도 젊어요. 나 소대장 때 중대장, 중대장들 선배들인데 그 선배들이 그러고 싶은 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여단장, 그 위에 있는 사단장, 그 위에 있는 지금 국방부 전체가 야, 초과근무 단속해. 초과근무 주지 마. 전투휴무로 지급해. 초과근무 지금 돈 없어. 전방에 100시간 주니까 돈 없다. 모자라다. 벌써 소급하고 있죠. 벌써 돈 못 주고 있죠. 계속 지금 밀어내고 있죠. 야, 돈 없다. 막아! 라고 하다 보니 야, 초과근무 주지 마! 라고 뭔가 지침이 내려왔겠죠. 여단장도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대대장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하지 말라고 하니까 못하는 거지. 아무튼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 간부들이 지치지 않을까요? 매우 지칠 겁니다. 간부들이 지치지 않을까요? 미쳐버릴 겁니다. 대대장들도 여러분들 미쳐버려요. 대대장이라고 여러분한테 초과금 안 주고 싶겠습니까? 대대장이라고 여러분들 대대장 돈 아니잖아요. 대대장들도 주고 싶어요. 그래야 우리 애들이 좀 남아서. 요즘 대대장들이 어떠냐? 요즘 대대장들이 병력 중위들 대위들한테 얘들아 장기하면 안 되니? 왜 그래? 여러분들 요즘 대대장들 안 그렇습니다. 옛날에나 그랬지. 제가 뭐 연기에서 김일성 중령 연기하면서 이렇게 하는 건 하나의 액션이고 하나의 그냥 꽁트적인 부분인 거지. 요즘 대대장들은 젊어서 안 그래요. 오히려 대대장님들이 더 타이르고 소대장 중대장 어떠니 힘내자 잘하자 오히려 이런 분들 더 많아졌어요. 요즘에 대대장들도 많이 젊어졌습니다. 근데 대대장들도 어쩔 수 없는 지시 어쩔 수 없는 그런 지휘 때문에 그렇게 가는 거지. 물론 간혹 가다가 이상한 대대장들이 나오긴 하죠. 그런 건 맞지만 지금 아무튼 타이르고 막 애들아 장기하자, 애들 열심히 하자, 애들 많이 힘들지 얘기하는데 대대장들이 뭘 해줄 수 있습니까? 우리 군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우리 군인들을 위해서 뭔가 해줘야 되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예산이 없다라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건 무조건 예산이에요. 예산이 있는데 안 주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산이 불용되면 안 돼요. 여러분 예산 남으면 안 됩니다. 그럼 뺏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 항상 연말에 뭐가 있습니까? 경험치 이벤트 주잖아요. 초과근무 이벤트 주는 이유가 뭐였습니까? 예산이 남으면 안 되니까 야 빨리 초과근무 많이 찍어. 그래가지고 옛날 28시간 하던 시간에도 60시간으로 상향해 주잖아요. 초과근무 찍으라고. 경험치 이벤트 주잖아요. 가끔씩. 이해하시죠? 그렇게 예산 남기면 안 돼. 지금은 근데 어떻게 되냐? 예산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멈추는 겁니다. 스톱을 거는 거예요. 예산이 없으니까 자꾸 조금씩 스톱을 걸어서 가는 겁니다. 멈춰서. 왜 지금 다 오픈해버리면 이거 5월, 6월이면 끝나요. 7월, 8월이면 끝나거든요. 100시간 줘버리면. 그러니까 아예 묶어버리는 거 잡아두는 겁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돈 없어요. 예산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그래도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아예 초과근무를 지금 안 주려고 마음 먹은 겁니다. 아예. 야 초과근무 아예 찍지 마. 전투음으로 다 대체해. 그게 지금 아예 땅땅땅 박아버리는 겁니다. 아, 준서가 너너무님 오셔서 반갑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1일차 2시 30까지 훈련 후 초과근무를 제한시켰습니다. <laughs> 11시까지 훈련에 초과근무를 제한시켰는데 오전에 출근해서 휴식하랍니다. 이거 뭐죠? 1차 훈련했는데 저녁 식사 당연히 사비로 해야죠. 초과근무를 안 주는데 출근해서 정비하랍니다. 그러면 이게 휴식입니까? 이게 휴식이에요? 정비할 때는 이거 휴식 맞아요? 화가 나죠. 화가 나죠. 참, 단 하루의 초과근무도 불허하겠다. 아, 정말 답답할 노릇입니다. 자, 저번에 한번 이거 보셨죠? 뭐 7월 1일부로 재수당 개선 지침에서 변경되는 재수당 전투 유무에도 초과근무가 불가하고요. 한시적 초과근무 확대가 종료되고 7월 1일부로 37시간으로 변경이 되고요. 해외 강한 GOP는 100시간을 주겠다. 이게 제가 볼 때는 100시간을 주고 57시간 주다 보니까 지금 모자란 거예요. 초과근무. 이렇게 되면 안 되겠는데 스탑 붙잡아 두자. 그러면 여기서 57시간에서 20시간 빼고 그 다음에 GOP 강한 애들한테 100시간 주면 얼추 맞겠는데, 근데 여기서도 37시간에서 단속을 해서 우리가 28시간으로 만들자. 만약에 28시간으로 바꾸면 야 뭐야 초과근무가 더 안 좋아졌나라고 할까봐 37시간으로 오픈을 해놓는데 실질적으로 초과근무 단속을 빡세게 하는 거죠. 물론 초과근무 부정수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징계해야죠. 그런 사람들은 정말 처벌해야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더 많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병차 출신 분들께서 야 간부도 초과근무 가라로 찍고 맨날 놀던데, 맞습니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정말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입장도 조금은 이해가 되는 게 훈련 나갈 때 초과근무를 안 주니까 지금이라도 찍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아니 초과근무를 줘야 하는데 안 주니까 그때 미리 지금 찍어놓자라고 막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도 이해는 됩니다. 근데 초과근무 부정수급하시는 분들은 없어져야죠. 없어져야 됩니다. 하지만 내가 초과근무를 한다 그러면 초과근무를 정확히 주기도 해야 되죠. 근데 그게 좀 안 되니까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뭐 사유는 무분별하게 돈을 받기 위해 초과근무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명령에 의해서 하는 것이 규정이고 올바른 개선 지침이다. 우리가 다 차라리 초과근무를 안 하는 게 좋겠죠. 차라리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업무의 경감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자, 우리 군이 뭐 사람이 없다고 했나요? 자, 세상에 어느 나라 군대가 인력 획득을 대대급, 사단급에 맡겨두고 임기제 부사관을 획득했니 안 했냐는 나라가 있겠습니까? 인력 획득과 양병의 책임은 각군 본부, 육군본부, 해군본부, 각군 본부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환경이 완보 환경이 어려우니까 그럴 수도 있다. 그런데 인력 유출의 특단을 인력 유출의 특단의 대책을 하라고 명령까지 우리 단편 명령, 우리 박안수 총장님께서 단편 명령까지 내렸는데 우리 육군 본부에서는 인력이 필요하다 이거죠. 뭐 1년에 행사가 몇 개고 그때마다 육군에서 인원 모집하고 하는 거 물론 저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런 거 참여하는 거 그 병사 혹은 간부로서 매우 즐거운 일이죠. 이런 뭐 통역 인원으로 가는 거 매우 좋은 일이긴 하지만 자꾸 우리 지상군 페스티벌 이런 거 할 때 우리 군이 사실 공짜로 부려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제일 싫은 게 뭐냐, 연예인 병사들 앞세워서 그런 페스티벌에 사람들 많이 오게 하려고 연예인 병사들 앞세워서 광대짓 시키는 거. 그러면은 연예인 병사들은 그 친구들이 연예인 병사가 없어졌는데 연예인 병사인 겁니까? 아니면 진짜 군인인 겁니까? 그러니까 자신들이 잘하는 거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한다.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요. 좀 우리가 돈을 들여서 배우를 섭외를 하는 게 맞죠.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우리 조직이 좀 안타깝긴 합니다. 이런 것도 잘하려는 마음은 알겠는데 조금 아쉽다. 조금 아쉽다. 자, 또 보면은 이제 부사관 파견직이 희망자 모집하겠다. 지원처 인력 획득 담당관 상사 뽑아가지고 현장 방문 대대급이 뭐 고등학교 같은데 가서 또 애들 뽑고 하는 거 이제 인원들 모집하는 거죠. 물론 모병관 같이 우리 군에서 필요하다고는 봅니다만 지금 야전부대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야전부대도 지금 중사 상사 한 명이 모자라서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단 참모부나 사단 참모부에는 인원이 항상 꽉꽉 채워져 있죠. 하지만 야전부대는 다 죽어가고 있죠. 사람이 없어서. 하지만 창끝 전투력이 살아야 우리 여단의 지위가 되고 그리고 사단의 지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창끝 전투력이 죽었습니다. 창끝 전투력이 사라졌습니다. 손발이 없는데 과연 손발이 없는 상태에서 임무 수행이 가능할 것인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자, 이것도 재밌습니다. 담당자의 실수인가 정말 돈이 없는 건가 보겠습니다. 담당자의 실수의 가능성이 큰데요. 얼마 전 육본에서 저희 부대 측으로 육군훈련소로 검정 출타 가방을 6월달까지 모두 반납하라는 공문을 보냈다. 사유는 수량 부족. 그래서 검정 출타 가방 생산 중지. 또한 신형 의류대 더블백 같은 경우 자대 오자마자 구형 의류대를 받고 신형은 보급회원이 반납시켰다. 제 친구들도 육군훈련소에서 배출된 인원들의 경우 신형 의류대와 검정 가방을 모두 뺏긴 상태. 저희 부대가 늦었을 뿐 이미 육군에서 대대적으로 초도보급품에 대한 반납 조치를 돌려막기를 시행하고 있는 것 같다. 아무리 훈련이나 전투에 사용되는 보급품이라 하더라도 현역병들이 제대로 된 가방도 못 가진 채로 출타를 나가야 되고 한번 받았던 물건을 뺏어간다는 게 2024년에 가능한 일입니까? 라고 하는데 우리 군이 그만큼 가난합니다. 예. 가난해요. 줬다 뺏고 가난합니다. 사실 이런 일은 뭐 비일비재해가지고 뭐라겠어. 우리 K군대 뭐라고? K군대 뭐라고? 책이 없는 뭐다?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상호는 병사들에게 봉급을 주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요. 봉급 체계에서 훈련병 때나 한 1, 2병 때급 봉급을 좀 그때는 좀 줄이고 좀 더 좋은 장구류를 사주면 어땠을까? 그리고 차라리 전역할 때 가져가게끔 방탄조끼를 사주는 겁니다. 그 야전에 갈 때 좋은 거 한 80만원 100만원짜리 방탄조끼와 그 다음에 에어소프트 건을 사주는 겁니다. 야전 가서 훈련할 때 써야 되니까 이걸로 너네 팀 훈련도 해야 되고 하니까 장비를 사주는 겁니다. 그리고 방탄조끼도 사줘요. 전역할 때 입을 가져갈 수 있어요. 전역할 때 방탄조끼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집에서 두고 쓰는 거지. 전시에 그걸 입고 나가는 거야. 그럼 월급을 좀 줄여서 봉급을 좀 줄이고 전역할 때 방탄조끼 같은 거 있으면 뭔가 전투력이 느껴지지 않겠어? 전시에 방탄조끼랑 방탄모를 싸제로 사주는 거지. 가지고 나갈 수 있게끔. 괜찮지 않아? 장비로 사주고? 그리고 나가서 이제 예비군 같은 데 올 때 그거 챙겨가면 되잖아. 아, 그런가? 너무 좀 그런가? 너무 좀 그런가? 너무 좀 오버했나요? 죄송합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이렇게 해주면은, 전시에 집에 방탄조끼 하나씩 있으면 전시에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그 좋은 거를 사주고 100% 잃어버리면 그거 사야지. 잃어버린 놈들은 사줄, 그건 잘못된 거지. 당근으로 바로 판다고요? 예비군 올 때 안 나오면 이제 그 뭐라 해야지. 아, 현역보다 장비가 좋아져서 안 된다고요? <laughs> 그럼 좋은 거죠. 그쵸? 우리가 장비가 발전이 안 되니까 전술이 발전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 군이. 자, 또 재밌는 내용입니다. 자, 부대의 중견 기수를 훌쩍 넘은 저의 위치지만, 공군도 공군 내용입니다. 부대의 중견 기수를 훌쩍 넘은 저의 위치지만 후배들의 고충을 위해 전달할 용기와 마땅한 방법이 없어 이렇게 제보를 보내게 됩니다. 단순히 제가 건의를 해서 미운털이 박히고 압력이 가해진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받아들이겠다. 저의 지휘관과 선배들에게 안 좋은 소리를 하니 쉽지 않다. 모든 제보자분들이 이러한 이유로 김상호님을 통한 것이겠죠. 공군에 대한 내용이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공군의 비상대기는 조종사, 공군의 비상대기는 조종사, 다시 죄송합니다. 공군 비상대기 조종사는 기종마다 다르겠지만 짧게는 5분에서 8분의 대기 시간을 갖는다. 이 말은 출격 명령이 하달되면 해당 시간만에 이륙을 해야 하는 시간이 되겠다. 제가 육군은 아니지만 인터넷에서 흔히 보던 5분 대기조와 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시간에 비상대기할 경우 조종사는 비상대기실이라는 곳에서 대기를 합니다. 조종복과 G 수트라고 해서 이제 압력을 이겨내는 수트, 생환조끼를 착용하고 그 상태로 이제 대기를 하는 거죠. 일몰 후 몇 시간이 되면 릴리즈, 약간 휴식 같은 거겠죠. 그것이 이루어지기도 한다. 대기 시간이 약 20분 정도 길어지는 것이다. 릴리즈 타임이 되면은 이제 5분에서 8분 정도 준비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20분 대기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태세가 좀 다운된다는 거죠. 그러면 조종사는 장구를 벗고 비상 대기실에서 좀 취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일출쯤 되거나 아니면 상황이 발생하면은 다시 짧아진 대기 시간이 돼서 장구를 착용하고 대기하는 거죠. 자, 물론 무조건 밤이 되면 릴리즈가 되는 것은 아니다. 상황이 있거나 이제 북한의 항적이나 중국 항정이 있다면 계속 짧은 대기를 할 수가 있다. 그런데 요즘에는 너무 상부에서 조바심으로 인해서 최근에 무인기 사건도 있었고요. 즉강 끝이라는 것 때문에 너무 릴리즈를 꺼려한다는 거예요. 야, 조종사들 대기하고 있나? 그러니까 지휘관들이 불안감. 야, 너 바로 내가 버튼 누르면 튀어갈 수 있게 그냥 대기해주면 안 되겠어? 계속 멈춰주면 안 되겠어? 그러니까 자꾸 조종사들이 이렇게 하루 종일 짧은 대기 시간을 버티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종사들은 잠깐의 휴식도 못한 채로 언제든지 비행을 추격할 준비를 해야 된다. 자동차는 멈춰 세울 수 있지만 항공기는 그러지 못한다. 잠깐 생각할 시간을 위해 멈추는 게 불가능하고 시속 800km 속도 달려간다. 그래서 조종사에게는 최고의 컨디션이 필요한데 지금의 상태로는 정신력만으로 버틸 수가 없는 건데 계속 대기를 시킨다는 거죠. 계속 짧은 대기.
야, 나 불안하니까 대기해줘. 그러면 조종사들이 물론 처음에는 괜찮겠지만 피로도가 계속 쌓이게 쌓이고 쌓이면 조종 컨트롤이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고, 계속 이게 이어진다 그러면 언젠가는 사고가 납니다. 자꾸 이게 또 하임리히 법칙인 거예요. 대기가 짧아지고 긴장 상태가 오래되다 보면은 지치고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받다 보면 서로 조직 간에 와해가 될 수도 있고 서로 신경질 낼 수도 있고 자신의 삶이 무너지고 자신의 에너지가 방출되고 방전되고 이러다 보면 결국엔 또 이것도 사고가 날수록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우리가 하나의 이걸 마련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 공군 파일럿의 이 컨디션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만약에 잘못 떨어지면 수많은 지금 인명사고가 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위험한 행동인데 지금 이것을 지휘관들의 그러한 불안감, 지휘관들의 그런 긴장감 때문에 계속 이 사태가 짧은 대기 사태가 길어진다는 거죠. 자, 모든 비상대기 근무자, 공군 비상대기, 육군, 해군, 공군 뭐 비슷한 대기 근무자들의 고충은 이해한다. 또 제가 말하는 것이 공군이 유독 힘들다는 얘기가 아닌데, 하지만 조종사들에게 몇 가지 규정이 적용된다. 자, 보면은 뭐 국제 민간 항공기구, 먼저 민간 항공기구에 적용을 받는다. 조종사는 당연히 민간 조종사가 아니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는데, 아시드 군 규정에는 작전 여건상 뭐 더 많은 업무 로드를 부여할 수 있다. 물론 뉘앙스가 많기 때문에 이해는 한다. 이해는 하는데 이 민간에서는 조종사들에게 최대 근무 시간이라는 걸 적용을 한다. 그 고도의 집중력과 에너지를 쏟아내야 되는 조종사인데 그만큼 피로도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공군의 규정은 최대 근무 시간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 뭐 그날 비행을 한다면 주간 비행 12시간 하고 야간 비행 10시간을 근무를 초과하지 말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 공군들은 비상대기까지 하다 보니까 10시간 근무를 초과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상부에 건의를 하고 싶었는데 이런 외압을 느껴지고 야, 하지마, 그런 말 하지마 라고 하니까 상호님께 이제 제보하게 되었다. 그래서 현재 짧은 비상대기를 최대한 후배들을 생각했으면 다시 후배들을 위해서 좀 휴식하고 근무할 수 있게끔 좀 상황이 종료되면 좀 릴리즈 좀 시켜줘라. 너무 대기 상태가 길어지고 있다. 이거 기껏해야 10분밖에 차이 안 낸다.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충분히 감시자산으로 조기에 식별하고 우리 충분히 빠르게 갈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 이런 무인자산, 이런 감시장비가 도입이 된 건데, 그런 자산들은 알바노하고 무조건 내가 누르면 바로 튀어나가죠 하는 이런 지휘관의 욕심 때문에 지금 많은 인원들이 힘들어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군들도 100시간 준다고 하는데 아직 추후 소급 적용하겠다라고 말만 하고 아직 변한 것은 없다. 결국 공군도 나도 캐. 그나마 공군이라고 우리 선진 공군이라고 했는데 공군도 아직 100시간 준다고 말만 하고 아직은 주지 않은 상태로 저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 조종사들 다 전역했습니다. 코로나 때 전역을 못해가지고 다들 있다가 다 끝나고 지금 다 전역하고 대한항공하고 거기서 다 연수받고 있습니다. 대한항공밖에 안 들어가요, 대부분이 조종사들은, 공군 조종사들은. 그 이외로 외항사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번 코로나로 통해서 코로나 때 외항사를 가면 안 된다라는 것을 조종사들이 많이 배웠습니다. 왜? 외항사는 문을 닫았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대한항공만 살아남아서 이 크루를 조종해가지고 돌아가면서 쉬게 했거든요. 일을 많이 안 주고 대신에 돌아가면서 임무 수행할 수 있게끔 이 병력들을 놀리지 않았어. 근데 외항사들이나 다른 비행사들은 아예 문 닫아버렸잖아, 코로나 때. 근데 유일하게 이 대한항공만 제대로가 아니라 대한항공만 어떻게든 코로나 때도 유지를 했거든. 그래서 지금 다들 대한항공 위주로 가려고 한다. 아, 아시아나 외항사 뭐 부기장 좀만 하면 기장, 그러니까 부기장 기장이라는 것이 있는데 기장이 되면 더 넘버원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부기장 되고 대신 외항사 같은 경우는 부기장을 짧게 하고 기장을 해주겠다는 조건을 제시하거든요. 야, 너 우리 오면 기장 빨리 시켜줄게. 기장 되면 연봉도 높아지고 권한이 많아지니까 부기장 하지 말고 우리 와. 이렇게 하는데 이제 다들 됐고 코로나 때 봤어. 나는 대한항공 간다잉 하면서 전부 다 대한항공으로 이제 가고 있는 거죠. 10분짜리 꽤 크죠. 꽤 큰데 자꾸 이게 긴장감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움츠리게 하면은 나중에 사고 난다니까요. 직강 끝이 위험한 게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6.25 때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6.25 전에 북한이 도발하니까 우리가 계속 긴장 상태가 높았어요. 그리고 6월 25일 때 야 긴장감 풀고 야 이제 좀 있으면 농번기니까 내려가서 고향 가서 좀 휴가를 즐겨라. 긴장감이 풀어지는 순간 북한이 도발했어요. 그만큼 지금 긴장감이 높으면 상당히 피로가 쌓이고 상당히 스트레스가 쌓여있는 상태라서 부대가 운영이 제대로 안 되고 사고만 계속 나요. 근데 풀어지는 순간 사고가 벌어질 수 있다는 말이에요. 아무튼 그것이 좀 위험하다라는 거죠. 자, 상식적인 지위, 그것이 리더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15사단 GOP에 근무하고 있는 현역 간부다. 이번 대대에서 부사관 20명 정도가 강제로 중대를 교류한 일이 있었다. 취지는 소총중대와 화기중대 간에 교류를 하자는 취지였다. 이것까지 좋다 이겁니다. 근데 대장님 마음대로 교류 대상자를 선정하고 강제로 교류시키는 일이 벌어졌다. 아무리 인사권이 대대장한테 있다 하더라도 대상자들에게 취지와 배경에 그 교류할 의사가 있는지 좀 없다면 설득하고 좀 얘기도 해줘야 될 텐데 그런 말 한마디도 없이 강제로 교류가 되었다. 어떤 간부는 휴가 중에 다른 중대로 가라고 통보를 받자마자 복귀하자마자 다른 초소로 이동하는 일이 벌어졌다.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서 말씀드린다. GOP 부대 특성상 소초별로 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같은 대대라고 해도 다른 중대 간부들 얼굴 한번 보기 힘든 곳인데 최소한 배경과 취지 좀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요즘 다른 분도 어떤 분이 부사관이신데 갑자기 자기들 지휘관이 마음대로 보직을 바꿔서 좀 혼란스럽다. 나는 분명히 뭐 예를 들어서 교육 담당관을 해서 교육 담당관이 이제 시작한 지 이제 한 반년 됐는데 갑자기 또 딴 데로 가라 그러고 너무 인사를 자기들 마음대로 한다. 불만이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불만이죠, 당연히. 부사관에 대한 인사를 너무 장교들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게 이거 분명히 문제가 돼요. 그리고 이 부대는 제가 볼 때는 아마 여기 지금 제보자분한테 말씀을 안 드렸겠지만 부대 안에 아마 사고가 있었을 거예요. 사고가 있는데 그 사고 내용을 전파를 못하고 부사관들 간에 혹은 부사관 누군가의 격리 조치나 이제 이 부대 분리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 사람만 분리 조치하면 사고 친 것 같으니까 그래서 섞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부대에 무슨 사고가 나서 간부들 간에 뭔가 사고가 나거나, 그냥 예를 든 겁니다. 아직 뭐 정확한 건 아닌데 폭행 사고가 나거나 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일부러 섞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그럴 가능성이 좀 크다고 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조금 사전에 좀 통지해주고 좀 알려주고 하면 좋았을 텐데 충분히 그런 아쉬움과 충분히 그런 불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대대장님도 뭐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겠죠. 잘 돌아가고 있는데 굳이 왜 바꾸려고 했겠습니까? 물론 사정이 있겠죠. 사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부들에게 충분히 좀 이해가 되게끔 설명을 좀 해주시고 좀 양해를 구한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서운해하는 것 같아요, 이 간부들이. 저는 좀 그런 오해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4월 예비군 참석 중에 봉변을 당했습니다. 어떤 일을 당했느냐. 자, 이분이 예비군 훈련 통지 메일을 받았어요. 4월 25일에 예비군 훈련을 가려고 이제 갔어요. 그래서 새벽 5시에 기상해가지고 다 본인 스케줄도 바꿔가지고 입소 20분 전에 8시 40분경에 도착했습니다. 차로 2시간 이동하고요. <laughs> 도보로 40분 걸어가지고 훈련소 딱 왔습니다. 딱 민증 내고 딱 확인하는데 갑자기 병사분께서 어? 정보가 없는데 잠시만요. 현장 민원실 가보니까 훈련 정보가 없습니다. 김상호 씨 왜 왔어요? 예? 예비군 저 통지 받았는데요. 어? 이거 예비군 취소됐는데? 오늘 사람들 많이 와서 김상호 씨는 예비군 취소됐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분명히 전화 드렸는데? 전화 안 받았는데요? 어? 야, 이 사람 왜 왔냐? 야, 김상호 씨 여기 왜 왔지? 야, 김상호 씨 여기 왜 왔어? 예? 모르겠습니다. 저기요. 저 오늘 다 근무 빼고 제 스케줄 조정해서 왔거든요? 이게 무슨 말씀이시죠? 아씨, 죄송합니다. 예? 예? 저 오늘 일정 다 빼고 왔는데요? 아, 오늘 입소 인원이 많아가지고 다음에 오시는 걸로 짰거든요? 다음에 다시 오세요. 죄송합니다. 아씨, 장난 지금 나랑 하냐? 아, 지금 똥개 훈련 시키는 거예요? 예, 분명히. 근데 이분뿐만 아니라 10명 정도가 더 있었다. 10명 정도가 더 있었다. 그래서 너무 부하가 의미로 치러 저한테 제보하겠다라고 한 건데, 다 교통비도 당연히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주죠. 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정말 이 체계에 문제가 있다던가, 뭔가 보내는 거 보냈는데 뭔가 누락이 됐다던가, 아니면 동대 출근하는 상근 예비역의 배반이다. 동대 출근하는 상근 상병장, 상근 병사의 실수다. 야, 상근아! 예, 동대장님. 그 못 오시는 분들 그 통보해야 된다잉? 예, 알겠습니다. 하고 오늘 뭐 먹지? <laughs> 핸드폰 보다가 퇴근했을 가능성도 있다. 아, 상근 예비군이 아니라 상근 예비역, 죄송합니다. 상근 예비역 병사가 잠깐 멍 때리다가 아, 예, 알겠습니다 동대장님 하다가 멍 때리다가 놓쳤을 가능성도 매우 크다. 그래서 동대장이 너 안 했어? 야, 너 안 했어? 아, 저 한 거 같은데. 아씨, 아, 한 거 같은데. 야, 인마 씨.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김상호 병장님, 아유, 우리 예비군님 죄송합니다. 아, 이제 어떡하죠? 야, 몇 명이야? 10명, 10명이나 돼? 아, 죄송합니다. 어떡하죠, 이거? 아, 지금 장난하시는 거예요? 저, 아유, 죄송합니다. 아, 또, 지시했는데, 하, 미치겠네, 진짜. 아, 씨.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됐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동대장님이 놓쳤던가, 우리 상근 병사가 놓쳤던가, 이 둘 중에 한 명의 범인이 있다. 범인이 있다. 아니면 상근이 동대장님 이거 문자 보내셔야 됩니다. 알았어요. 오늘 점심 뭐 먹지? 나갔다 했을 수도 있고, 야, 상근아 이거 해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하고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둘 중에 한 명이 지금 범인이 있다. 좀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대장님 잘못이죠. 왜냐? 군 동대장님들이 본인들이 직접 확인했어야죠. 병사는 잘못이 없습니다. 병사는 시키는 걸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확인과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체크 못한 거는 동대장님이 잘못한 것이 맞다. 자, 오늘 또 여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다음에는 그 경호처 관련해서 내용을 좀 더 다뤄보려고 해요. 경호처 내용을 원래 다루려고 했었는데 오늘 원래 그 경호처 내용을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좀 이번에 훈련소에서 이런 일이 발생해서 좀 훈련소 내용 위주로 좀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저번에 하지 못했던 내용들 하고요. 또 메일에도 엄청 쌓여 있어요. 메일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